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지금 새벽 세 시 사십칠 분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사 일 월요일이고요. 한국, 네, 지금 코스피 지수를 보고 있습니다. 저는 어, 미국 테크 기업에 익숙해서 한국 주식은 이제 아주 가끔씩 괜찮은 기회가 왔을 때만 이제 하는데, 최근에 엄마가 한국장이 좀 빠져서 매도해야 할지 연락이 오면서 어, 관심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만약 월요일에 장이 다시 빠지면 분위기 보고 이제 화요일과 수요일 일정한 비율에 맞게 분할 매수를 이제 들어갈 계획을 하고 있고요. 또는 월요일에 조금 오르고 화요일에 이제 좀 빠진다면은 저에게는 좀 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상황에 맞게 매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라인을 이제 그려놨죠. 이천이백오십 요 정도 라인까지 오거나 아니면 내려가면은 이제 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알 수는 없지만 어, 빠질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하고 있는데, 네, 내일 만약에 장이 좀 빠지거나 하면은 어, 돈을 좀 구해야겠죠. 내일은 조금 오르거나 어, 화요일에 이제 빠지더라도 이제 돈은 어떻게든 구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이라도. 그래서 지금 이래저래 네, 괜찮은 종목을 일단 제가 계속 하나하나씩 이제 보고 있습니다. 지금 괜찮, 괜찮은 종목이 네, 상당히 네, 많이 보이긴 합니다. 제 눈에. 그러나 어, 딱 한 개만 선택을 할 예정이라서 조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기회만 잘 노린다면은 어, 오 퍼센트 정도는 어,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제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어, 뭐 월요일에 강하게 상승해 버리면 이제 계획은 사라지겠죠. 어, 기대가 되고요. 어, 내일 네, 조금 네, 지금 시간이 시차가 네, 있으니까 어, 한 여덟 시간 정도 후에는 이제 확인을 이제 대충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뭐 또 장 시작하고는 이제 또 흐름이 또 바뀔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